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이 새롭게 공개한 ROKS 박위 SS-066 잠수함은 한국 해군 잠수전력의 다음 단계 진화를 상징하는 상징적인 전력으로 평가된다. 이 잠수함은 기존 Jangbogo 삼 배치 아이의 기술적 성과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더욱 정교한 잠항 성능, 강화된 은밀성, 향상된 무장 통합 능력을 통해 한국 잠수함 개발의 독자적 역량을 세계 무대에 다시 한번 입증하는 기체로 부상했다. 독자 개발 비율을 높이고 핵심 기술의 국산화 범위를 넓힌 SS-066은 단순한 무기 플랫폼을 넘어 대한민국 해군의 전략적 억제력과 해양 통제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핵심 자산으로 자리하고 있다. ROKS 박위는 동형급 잠수함 중에서도 특히 저소음 설계 기술이 극대화된 점이 가장 눈길을 끄는 요소이다. 기존 배치 아이에서 이미 높은 평가를 받았던 공기분류 추진 AIP 시스템이 최신 개량형으로 교체되면서 장시간 수중 잠항 능력이 더 강화되었고, 전기 추진 모듈의 효율이 개선되어 엔진 진동과 소음 감소 효과가 크게 향상되었다. 신형 흡음 타일, 기체 외부 구조 최적화, 추진축 소음 감소 장치 등 여러 기술의 결합은 박위함이 한반도 주변 해역뿐 아니라 심해 작전 환경에서도 감지되기 어려운 고도의 은밀성을 제공한다. 이러한 결과는 기존 Jangbogo 아이아이아이급보다 약 이십 퍼센트 이상 개선된 음향 은밀성으로 이어졌다는 평가가 있어 한국 해군의 잠수 능력은 더욱 공고해졌다. 무장 구성에서도 SS-066은 한국 해군의 전략적 목표를 반영하는 형태로 전면적인 확장을 이루었다. 육 기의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어뢰 발사관을 기반으로 한 표준 무장 구성에 더해 장거리 타격 능력 강화를 위한 신형 잠대지 미사일이 통합되었다. Jangbogo 삼 배치 아이아이 설계 철학을 이어받은 박위함은 최신형 순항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으며, 이 미사일들은 한반도 전역뿐 아니라 심지어 원거리 전략 목표물까지 정밀 타격할 수 있다. 특히 한국형 잠대지 미사일 개발이 최근 더욱 본격화되면서 SS-066은 미래 전장 환경에서 전략 억제력의 핵심 중 하나로 자리 잡게 될 것으로 전망된다. 또한 신형 중어뢰, 고속 기동 어뢰, 기뢰 부설 능력까지 포함하는 다양한 무장 조합은 박위함이 단독 임무 수행뿐 아니라 연합해양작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음을 의미한다. 센서 및 전자장비 능력도 SS-066을 평가하는 중요한 지점이다. 최신 능동, 수동 통합 소나 체계는 해양 배경 소음을 분석해 표적 탐지 능력을 극대화하고 적 잠수함 및 수상함의 음문을 보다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한다. 또한 저주파 장거리 탐지 시스템, 한국형 전자전 통합 모듈, 자동화된 전장관리 시스템은 상황 인식 능력을 극적으로 향상시켜 작전 효율성을 배가시킨다. 이전 세대 잠수함들이 일부 해외 기술에 의존했던 데 비해 박위함의 핵심 전자장비는 상당 부분 국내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 전투 시스템 업그레이드의 유연성이 크게 확보되었다. 이는 미래 작전 개념 변화에 맞추어 신속한 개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요소다.
ROKS 박위 잠수함은 승조원 운용 측면에서도 혁신적 개량을 보여준다. 자동화 시스템의 확대 적용으로 승조원 부담이 크게 줄었고 피로도 감소와 임무 집중도 향상이라는 두 가지 장점이 동시에 실현되었다. 내부 설계 또한 장기 잠항을 전제로 한 쾌적한 환경이 조성되었으며 독립적 생활 공간, 향상된 식음 설비, 승조원 휴식 모듈 등이 도입되어 장기간 작전 시 승조원들의 생체 리듬 유지와 정신적 안정에 많은 도움이 되도록 설계되었다. 이러한 요소들은 단순한 생활 편의성을 넘어서 작전 효율성과 전투 능력의 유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현대 잠수함 설계에서 매우 중요하게 다뤄진다. 동시에 박위함은 한국 해군이 꾸준히 추진해온 첨단 자주 국방 전략의 결과물 중 하나로 평가된다. 잠수함 내부에 통합되는 소프트웨어 시스템, 전기 추진 모듈, 세부적인 센서 장비까지 국산화 비중이 크게 확대되면서 한국 잠수함 기술의 자립도는 이전보다 훨씬 높아졌다. 특히 수중전 자율 운영 소프트웨어, 데이터 융합 기반 전투관리 시스템, 국산 미사일 운용 알고리즘 등이 통합되면서 한국 해군은 해외 기술 의존에서 벗어나 독자 개량과 독자 운영이 가능한 단계까지 진입한 것으로 분석된다. 이는 한국의 방위산업이 단순 제작 단계를 넘어 독자 설계와 독자 시스템 구축까지 진행되었다는 점에서 매우 큰 발전이라고 할 수 있다. 박위함의 주요 임무는 기본적인 잠수함 작전을 넘어 다양한 현대전 개념을 수행할 수 있도록 확장되어 있다. 첫 번째는 전통적인 수중전 수행 역량으로 적수상전력 접근 차단, 잠수함 추적, 해상 보급선 차단 등 다양한 임무에서 핵심 역할을 맡는다. 두 번째로는 전략 타격 능력으로 한국 해군의 잠대지 공격력 확대 흐름 속에서 박위함은 실질적인 전략 억제력 확보에 중요한 기여를 한다. 세 번째는 정보 감시 정찰, 아이에스알, 임무로 첨단 센서를 기반으로 적의 해양 활동을 감시하고 중요한 전략 정보를 수집하며 필요할 경우 작전 통제부에 실시간 공유하는 능력을 갖춘다. 특정 지역의 해양 환경 데이터 수집, 장기 동향 감시 등 직접 타격 없이도 전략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임무 수행도 가능하다. ROKS 박위 잠수함은 아시아 해역 전략 환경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한반도를 중심으로 한동아시아 해양 질서는 최근 몇 년간 더욱 복잡해지고 있으며 각국 해군력의 강화는 단순한 군비 경쟁을 넘어 전략적 영향력 확대 과정으로 이어지고 있다. 한국 해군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수중전력 강화를 해양 주권 수호와 안정적인 억제력 유지의 핵심 요소로 판단하고 있다. 박위함은 단순히 국내 방어를 위한 전력에 그치지 않고 국제해양안보 협력이나 연합작전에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구조를 갖추고 있어 외교적, 군사적 활용 범위가 매우 넓다. 이러한 특성은 한국 해군이 다층적 작전 능력을 갖춘 현대적 해군력으로 진화하는 과정의 하나라고 평가된다. 또한 박위함은 향후 한국 해군의 잠수함 발전 전략에서 중요한 기준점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기술적 성과, 운용 효율성, 개량 가능성 등에서 얻는 경험은 향후 개발될 배치 삼 잠수함이나 차세대 핵심 잠수전력의 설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된다.
ROKS 박위는 한국 잠수함 개발의 과도기적 모델이라기보다 곧 도래할 미래 수중전력의 초석에 해당하는 기체로 지금까지의 성과를 집약한 동시에 미래 발전 방향성을 제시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러한 현실은 한국 해군과 방위산업이 긴밀히 협력해 기술 축적과 경험 개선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왔기에 가능한 결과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공개된 ROKS 박위 SS-066 잠수함은 단순한 신형 전력이 아니라 한국 해군의 전략적 위상을 한 단계 높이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고 있다. 더 뛰어난 은밀성, 장기 수중작전 능력, 확대된 타격력, 발전된 센서 체계, 그리고 높은 국산화율은 현대 잠수전에서 요구되는 요소를 고스란히 갖추고 있으며, 이는 한국이 미래 해양 안보 환경에서 독자적이고 신뢰성 있는 전력을 유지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박위함은 한국 해군이 추구하는 자주 국방의 방향성과 현대 해양 전쟁의 변화에 모두 대응할 수 있는 기술적 성취이자 향후 수중전력 발전의 중심에 서게 될 혁신적 플랫폼으로 기록될 것이다.